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보세라닙 관련 임상 진행사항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연구 내용을 한번 다 같이 보시게요. 일단 자료의 출처는 여기 clinical trials 점 gov에서 가져왔습니다. 총 리보세라닙이라고 여기 other terms에서 리보세라닙 검색을 하면 six studies found for 리보세라닙 이렇게 여섯 가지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나옵니다. 내용이 영어라서 좀 읽기 불편하죠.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왔습니다. 영상 짧게 뽑을게요. Clinical Trials에서 가져온 자료고요. 어, status, 어, 상태, 상태, 연구 상태, 그리고 연구 주제, 그리고 conditions라고 해서 음, 음, 연구의 좀 더 세부 내용, 그리고 interventions 중재, 그 연구에 대해서 어떤 중재를, 어떤 약물을 뭐 투여하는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비고로 어, 연구 시작, 그리고 연구 초기 종료 단계, 그리고 종료, 완전 종료 그 예정 일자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섯 단계가 있고 그 중에 네 개가 recruiting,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액티브, 어, 진행 중이지만 아직 환자 모집 단계는 아닌 게 하나, 그리고 terminated, 중단된 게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료 중에서 그 적응증을 가져온 거예요. 이거는 먼저 첫 번째로 재발성 전이성 선낭암. 재발성 전이성 선낭암은 예전에 사이트에서 가져온 자료에서 보시면 일 차 단독으로 진행 중이다, 뭐 일상 이상 진행 중이다, 홈페이지 자료예요. 이거는 이런 내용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Phase two 임상 이상이 진행 중이고 환자 수는 칠십이 명, 약물은 리보세라닙 하나만 투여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시작을 해서 이십이 년 이월에 일 단계 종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이 단, 어, 최종 종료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이성 대장암 마찬가지로 recruiting 중이고 임상 일 비상과 임상 이 상 진행 중입니다. 환자 수는 백이십칠 명, 리보세라닙 그리고 trifluridine 그리고 tipiracil 이 두 가지 약물과 병용해서 진행 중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시작을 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최종 완료 예정입니다.
진행성 위암 또는 위식도암입니다. 위식도 경계부암이요. 그거는 임상 일 상과 이 에이상 진행 중이고 환자 수는 삼십팔 명. 이거는 리보세라닙과 파클리탁셀 병용요법 진행 중입니다. 파클리탁셀 여기 있죠. 위암 이 차, 이 차 용제. 이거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일 차 종료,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최종 종료 예정입니다. 진행 중이지만 환자가 모집 중이지 않은 것, 절제 불가능한 암 또는 전이성 암 연구입니다. 이거는 임상 일 상이고 환자 수 삼십 명, 어, 리보세라닙과 니볼루맙이라는 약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연구 중이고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일 차 종료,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이 차 종료, 최종 종료 예정입니다. 진행성 육종에 대해서도 환자 모집 중이고 임상 이 상 진행 중입니다. 아파티닙 단독요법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내년 십이월이 일 차 완료 예정일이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최종 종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임상 중단된 거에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이전에 치료된 진행성 악성 종양에 대해서 임상을 하고 있었는데 일상이 끝났고 이상을 진입하려고 했는데 재정 지원이 지연됐대요. 그래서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환자 수는 다섯 명이고 아파티닙과 펨브롤리주맙 두 가지에 대한 병용요법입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가지가 확인이 되는데요. 음, 일단은 우리가 기다리고 제일 기다리고 있는 건 위암 말기 삼 차 치료제인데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엔디에이 신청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기다려지긴 하는데요. 어쨌든 다른 연구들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리보세라닙의 임상 진행 사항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연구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이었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토요일 오늘도 하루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